조금 더 가서. 어, 저기 있다.
저기.
하이. 해산물. 정식도 있다.
음,
스페셜. 헉, 엄청나다.
음,
고등어가 맛있대. 참깨 고등어. 나 이거 하나 먹을까? 정식도 있다. 아, 아니다. 여기 낫겠다.
음.
최고급 참치덮밥. 고급 덮밥. 와, 엄청난데? <gasps> 무늬 봐. 마이덮밥 세트.
아, 런치는 한정 메뉴도 있어.
에, 아,
어,
또 먹어볼까?
아니,
세 개 선택할 수 있대. 초민이래. 다진 참치회 런치.
이거 먹는다고?
어, 여기, 여기 사진 있을 것 같은데?
어, 이거, 이거 먹어. 음, 원래 먹기로 한 거.
이건 뭐야? 우정도리가. 음, 먹을 만큼만. 어, 명란이랑 마요네즈. 음, 음. 내 것도 먹어봐, 이따. 음. 다시, 아이. 음. 조금 넣고 간 맞춰.
음. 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 여기서 타면 된대. 어, 타세요. 우와, 귀엽다.
カフェインレスです。お待たせしました。
한 방울도 안 흘리셨어. 이거는, 아, すみません。これ、何のためのコーヒーのクリーム。コーヒーのクリーム。
はい。
같은 게 많다.
이건 카페를 먹어.
오, 엄청 단단해. 어, 그 사람은 재밌, 재밌는 거 많다. 한 층이야? 빈티지가 많다.
이천 원? 이백 엔이라고?
어, 빈티지 너무 귀엽다. 저 너무 귀엽다.
이백이라고 했어.
마멜 빈티지.
오, 와.
어, 일본은 잘 안 가.
물? 물? 물이 없어? 저기 있다.
음. 디카페인 커피도 있대. 센스 있다.
일본, 일본에 근데 올 때 항상 힐튼에 있어서 디카페인 줬어. 응.
아니, 사진은 한 시간 반밖에 안 나.
한 시? 작아?
어.
자동
자동 있네. 어, 오픈으로 열어놨어야지 사람들이 저기 가서 열어줄게요. 가자. 히요코. 만. 아이고, 소박하다.
와, 이런 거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놔. 우와, 여기 돔인가 봐. 감사합니다.
아,
같이. 무화과. 술 조금 먹고 밥 조금 먹고. 위해서 라운지가 좀 작은 것 같아. 어떻게 돼?
뭐라고 해, 뭐라고 드려야 될지.
이네?
아니, 여보 잊어버릴까 봐 그런 거야. 브이아이피인데 저렇게 되면 어떻게 봐?
아니, 저쪽 안으로 가면 좌석으로 연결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럼.
음. 여기 보면은 내가 이 홈페이지를 조금 봤는데 좌석이 그러니까 브이아이피석마다 약간 스폰서가 붙은 좌석 이름이 다 다르더라고.
음.
무슨 무슨 티비 좌석, 무슨 호크스 좌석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저 사무실 같은데?
어.